다이스가 아니고 방당 다이스 다섯 번인데. <laughs> 아, 진짜 이렇게 사기치면 안 된다니까. 자, 오늘은 세트 효과를 만들면 안 돼요. 구피나 뭐 이런 저런 거. 가장 조심해야 될 건 이제 천사 세트인데, 아니 뭐 시작하자마자 이런 점오배 하나 정도 먹을 수 있지. 어, 뭐야. 아, 까비. 설마. 오, 나이스 러거. 자, 그럼 바로 보스 잡아주시고 지금 딱 놔주고. 아, 뭐야, 데미지 바로바로 알아서 잘 나오네. 어, 나이스합니다. 아, 근데 열쇠가 없다. 알아서 나와주겠지? 눈치껏? 어, 뭐야. <gasps> 가슴이 아파요. 뭔 놈의 메가 럭다운이 나오냐. 열쇠. 나이스. 가자. 어, 뭐야. 야, 뭐야. 아니, 이거 시드 사기인데? 어? 왜 바로바로 나오지, 아이템이? 레이저 추가 내 데미지 비례?
세트 효과 세 개 만들면 이만 주.
어? 세트 효과 세 개요? 아, 아니 오늘 세트 금지 미션인데 세트 효과요? 미션 못 볼 것 같으면 미리 입금하고 자도 되냐고요? 아, 자, 그, 저, 주무셔도 되긴 하는데, 그럼 제가 미션은 반드시 성공적으로 이끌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효과 세 개 만들기 이만. 델리를 잡은 다음에 미션을 끝내고 만들면 안 되나?
놈넌 갓.
아, 전 미션 절대로 안 놓치지. 야, 뭐야, 템 그냥, 어, 뭐지? 다이스를 쓸 틈이 없는데? 음, 악마를 갈까? 아, 하나, 둘, 셋. 이중성 먹어주고, 나이스. 아이, 잘 나왔다. 아이, 그래도 미션대로 가야지. 음.
둘 다 성공하는 방법이 세트 효과를 두 개까지만 먹어놓고 진짜 델리클 한 다음에 미션을 마무리한 다음에 미션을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델리에 있는 모든 보스를 잡아서 세트를 만들면 되거든요. 하, 그렇게 해서 세트 효과 세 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알약 긍정 나이스한데? 알약 세트 없잖아, 그치? 오, 나이스. 하나, 둘, 셋. 일단 거미 세트 하나 있는 거 조심해야 되고, 근데 거미 세트는 웬만하면 잘 안 돼. 뭐 커드라를 먹고 그런 거 아닌 이상 거미는 잘 안 되기 때문에 좀 안심을 해도 돼요. 다 피하고. 오, 나이스. 무난하게 연사. 오, 정말 무난한데? 아이, 아니지. 델리 끝나고 이렇게 미션이 있는 경우는 제가 또 돈 관련해서는 기억을 <laughs> 잘하기 때문에. <laughs> 자, 하나, 둘. 종양 세트를 하면 안 돼. 셋, 넷. 로키뿔? 확률 십자 눈물인데 이거는 세트가 없어서. 오, 황금 상자 그냥 여는 거. 이거 너무 좋고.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절대 안 까먹습니다. 설계만 잘해놓으면 돼. 델리에서 딱 삼 세트 할 수 있게 가장 무난하게 이제 엄마 세트랑 하, 뭐가 있지? 삼 세트? 그러니까 델리를 잡기 전까지는 세트를 하나도 완성시키면 안 되잖아. 못할 수도 있겠는데 이거? 그렇지, 열쇠.
다 피해주고. 어, 주사기 세트 나쁘지 않다.
액티브 금지 장신구, 스테이지마다 랜덤으로 숫자 뽑아서 그 숫자만큼 각 스테이지 별 숫자 나온 대로 방마다 다이스 굴리고 무조건 먹기.
아이고, 미션 또 감사합니다. 야, 근데 왜 악마만 나오냐. <gasps> 염소 머리 나이스. 세트 없고 지금 주사기 하나 거미 하나 있어요.
숫자 설정은 공모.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편입금 이윽.
구피하면 안 되고. <gasps> 아이고, 알겠습니다. 미션 조금 이따가 다시 볼게요. 확인 감사합니다. 지금 주사기 하나랑 거미 하나. 뭐야? 오, 럭업까지 나이스. 아이고. 그니까요. 이거 초반 시드가 너무 좋아가지고. 나이스. 소울하트 세 개. 한 대 맞으면은 그 방에서 제병 효과. 텔카드도 나이스하고. 원래 이게 힐링 미션에는 힐링 시드가 잘 붙더라고. 기분 탓일지는 모르겠는데 항상 그러더라고요. 아, 너 뭐야? 오늘 이렇게 못 피하냐? 원래 제가 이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어? 음. 이비라트 샤스 사거리 하나 연사 챙기고. 왜 악마만 열려 자꾸. 하나, 둘, 책 세트? 일단 들어가. 셋. 자, 책 두 개. 넷, 다섯. 악마 세트네 둘 다. 악마 이 스택? 혈사를 그럼 못 먹어, 그지? 혈사를 또 생각을 해야 되니까 혈사를 안 먹으면 되지 않나? 혹시 모르니까 일단 악마 두 개를 맞춰 놓읍시다. 악마 두 개, 주사기 하나, 책 두 개. 이거만 딱 기억하면 돼. 제가 또 기억력이 좋잖아요.
아, 이름 못 들어간다. 까비. 열쇠만 좀 챙기고. 아이, 절대 안 까먹지. 걱정하지들 마세요. 음. 어, 열쇠. 엄마 발이지? 와, 벌써 엄마 발이야? 세월이 참 빨라. 먹튀도 있고. 들어가서 눈물을 맞출 때마다 데미지업. 셋. 자, 파리 세트 하나. 파리 하나. 파리 하나, 거미 하나 있고, 악마 책, 주사기 하나. 어? 이거 내려갈 때마다 소울 반칸은 필요가 없구나. 하나, 둘, 셋. 세일을 세일? 템 복사 먹고 가방 나와라. 가방. 하, 너무 아깝고. 엄마 세트? 엄마 세트를 하나 해놓자. 엄마 세트 하나면 되겠지? 두 개? 엄마템 먹을 만한 게 엄마 반지 이런 데미지템 있을 수 있으니까 하나만 해놓고.
엄마발 왔으니까 이제부터 세트 만들기 시작하시죠.
네? 어? 아니 사장님, 세트를 만들어도 되는 건가요? 아이고, 미션금. 아, 아 근데 그거는 제가 또 아이작 초고수라서 델리 때부터 가도 충분히 될 것 같아서. 아이고, 또 이런 배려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는 게임이 끝나지 않았나. 천사 세트 지금 하나도 없으니까 다른 세트랑 겹치는 것만 조심해서 홀맨을 하는 게 좋기는 한데, 홀맨보다는 하나? 둘? 아, 근데 여기 세트 개수가 나온다. 그치? <laughs> 세트 개수가 나오네. 셋, 넷. 잠깐만, 왜 이렇게 불안하지? 다섯. 와, 잠시만. 하나도 안 나오네?
오브를 먹으면은 가테드 불심을 이렇게 못 먹는데, 일단 오브를 먹고 생각을 합시다. 그리고 이러면 천사 하나. 와, 아이템 여덟 개야. 이 중에 하나를 먹는 거니까. 아이고, 버섯 세트랑 stomping 세트 점 오 배 해주시고. 아이, 깔끔하다. 이거 다 돌린 거였지? 오케이, 갑시다. 하, 다 외우고 있어. 악마 둘, 책 둘, 버섯 하나, 천사 하나, 주사기도 하나. 아, 요즘 역행은 너무 루즈하기도 하고 이제 변수가 없어가지고 많이 안 가요. 재미가 없더라고. 시간만 괜히 끌리고. 근데 이제 미션으로 받으면은 갑니다. <laughs> 아, 미션으로 받으면 가고. 하나, 둘, 뼈아트, 셋, 넷, 다섯. 와, 잠시만. 아니, 천사방 뭐야? 이거 버그인데, 구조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되게 신기하네. 하나, 둘, 셋, 넷. 가테드 먹고 불심이 안 나왔네? 어, 야, 이거 천사 세트가 아니네? 뭐야? 자, 이러면 천사도 이 스택. 가자. 아, 변수가 없다는 게 이제 패턴이 일정하든, 일정한 거죠. 어디로 주먹을 내지르는지 다 보이는 거죠. 근데 이제 델리 같은 경우는 공격이 변칙적이다 보니까 불심이 돌아갔다고? 아, 내가 방금 불심 돌렸어요? 어? 아, 진짜? 나 왜 못 봤지? 어? 아, 가, 아, 가운데 있었어요? 아, 나 이거 시야가 너무 좁았다. 제 모니터가 좀 많이 커가지고. 그러면 천사 끝났고 악마 끝났고 종양 세트 해보자.
절망적인 시야.
<laughs> 아니, 좀 시야가 좀, 네, 그렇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캬. 어서 오고 어서 오고. 종양 세트 하나, 파리 세트도 하나, 나머지 두 개.
아, 나 왜 못 봤지 근데? 그거를? 트리플? 굳이, 그지? 일단 보류만 해놓고 거미도 지금 하나거든요? 하나, 둘, 셋. 어? 관통이 필요한데? 넷. 어, 테크 제로 나이스. 여기 내가 돌렸었나 근데? 하나, 둘, 셋, 넷. 야다리까지 먹고 다행히 전기 세트 이런 거 없어서 다행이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델리를 잡고 나서 세트 효과 세 개 달성 시 이만인데 주사기가 하나 남았고 종양이 두 개예요. 아, 종양이 두 개 남았고 엄마 세트 하나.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아닌가? 엄마 세트도 하나인가? 아, 그러네. 가능성이 없어졌는데 딜 세서 다행이다. 오케이. 자, 그러면 잠깐 상점에 들러가지고 어? 하나, 둘. 거미 세트? 혹시 모르니까 일단, 아니 잠깐만. 둘, 두 번. 하나, 둘. 비에프에프 일단 먹고, 그러면은 거미도 두 개를 찍어 놓을게요. 거미 두 개. 내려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하, 할만하다 이거. 세트 세 개 가능하다. 일단 델리는 왼쪽 하단이라서 방이 조금 멀다.
오, 데미지 up 카드. 와, 짱 센데. 근데 세트 세 개 뭔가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방개수 둘, 넷, 여섯 개, 여섯 마리? 조금 적긴 한데. 어, 뭐야, 본체. 야, 본체인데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아, 비관이 풀렸어. 아이고. <laughs> 여기서 죽으면 진짜 웃기긴 하겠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자, 여기까지 세트 효과 없이 방당 다이스 다섯 번 미션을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부터 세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gasps> 책 세트 하나. 자, 하나, 둘, 셋. 악마 세트? <laughs> 아, 잠시만. 이게 된다고? 파리 세트 하나? 잠시만. 어? 뭐지? 이거 가능하다. 이거 가능하다. 아, 근데 파리가 하나였구나. 거미가 지금 두 개인 거지? 아, 거미. 자, 잡아주고. 하나, 둘. 아, 버섯? 하, 일단 보류하자. 섣불리 먹으면 안 돼. 두 번 돌린 거죠? 두 번. 남은 방 어차피 있어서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주사기 세트? 어차피 네 번 굴린 거니까 일단 주사기 세트 마저 하고, 주사기 하나 남았고, 파리 하나, 템조, 까비. 하, 남은 방 두 개에서 세트 하나 끌어야 돼. 말도 안 되게 지금 세트 효과 두 개를 어이없게 달성해서 이거 할만하다. 간다.
뭐야. 나이스. <laughs> 여기까지 세트 효과 세 개 만들기 성, 오, 파리 세트 뭐야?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두 번 돌렸지? 셋? 뭐야? 바로 됐었잖아. 넷, 다섯. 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완벽한 하루였다.